안녕하세요. 평창 전문 성주부동산중개 김지훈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매물번호 326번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500평대의 넓은 대지면적을 갖춘 다가구 주택을 소개합니다. 매매 금액은 4억입니다. 본 주택은 영동고속도로 면온 IC 10분, 봉평에서 둔내 방향 6번 국도에 인접하여 교통이 편리합니다. 주변은 태기산 자락으로 둘러싸여 피닉스 평창 스키 슬로프 view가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산세 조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흥정계곡과 봉평시내 모두 10분 이내 도착 가능합니다. 지적 경계를 보시겠습니다. 각 면적, 토지는 대지 3필지로 총 566평이며 2층 건축 연면적은 총 82평입니다. 사각 부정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측면부의 현황도로가 접한 주택의 모습입니다. 용도는 다가구 주택으로 총 7세대 거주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스키장이 가까운 거리의 이점을 살려 시즌방 활용을 적극 추천드리며 한달살기, 전월세 등의 임대 수익 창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2000년대 중반 황토방 펜션으로 운영되었다. 2010년 이후로 현재까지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봉평 인근으로 전월세, 매물 공급이 부족한 편이니 건물 내외부 리모델링을 통해 임대 수익 창출로 노후 준비 및 현금 흐름 창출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농어촌 민박도 가능합니다. 화면 속 넓은 대지 공간 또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주차장 및 바베큐장으로 사용 중입니다. 주택 안쪽으로도 넓은 여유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목이 대지인 장점을 살려 건축물 증축이 가능하오니 용도에 알맞는 건물을 시공하시는 것 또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2층부터 보시겠습니다. 2층은 총 3가구로 현재 화면 속 공간은 방, 거실 및 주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겸 욕실이 자리합니다. 내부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원룸 형태로 거실, 주방 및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휘닉스파크 스키슬로프 view가 보입니다. 화장실 겸 욕실이 있으며 전체적으로 넓은 사이즈입니다. 세 번째는 매도인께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현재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이며 방, 화장실, 거실, 주방으로 구성된 공간입니다. 방 내부에 위치한 화장실 겸 욕실입니다. 방 옆에 위치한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한편으로 주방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단 옆 자리한 1층 원룸부터 보시겠습니다. 1층은 총 4가구가 원룸 또는 방이 추가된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 속 보이는 공간은 원룸 형태로 화장실 및 주방시설이 포함됩니다. 맞은편은 3가구가 모여있는 형태입니다. 방 1개와 거실, 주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넓은 방 내부의 모습입니다. 맞은편 화장실 겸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원룸형 공간 보시겠습니다. 현재 수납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여 목적에 맞는 공간으로 완성하면 총 7가구인 만큼 임대 수익 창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층 창고로 사용 중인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실 내부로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가 쓰입니다.
본 매물의 문의사항은 평창 전문 성주부동산 중개로 연락주시면 상세한 상담 및 현장 안내 약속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주부동산 중개는 영동고속도로 면온 IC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평창 전문 성주부동산 중개. 구독, 좋아요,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